예, 장항읍에 있는 예, 주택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장항읍의 일 급 주택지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예, 상업용도도 가능합니다. 예, 상가 짓고 장사, 식당 뭐 아무거나 할 수 있는 땅입니다. 육십 평, 예, 육십 평. 평수가 딱 맞는 평수, 예, 집 짓기에 딱 맞는 평수가 육십 평입니다. 건축허가가 삼십육 평, 건축허가가 예, 일 층 삼십육 평, 이 층 삼십육 평, 예, 삼십육 평이면 예, 딱 맞는 평수. 아, 그러면 예, 위성지도, 위성지도를 보면서 그 땅은 바로 이 부분 장항읍 신창리 예, 주변에는 예, 장항중앙초등학교, 예, 기벌포 영화관, 전통시장, 예, 여기 농협 하나로 마, 아, 농협 은행, 농협 하나로 마트, 예, 여기 중앙시장 앞에는 바다입니다. 바다, 낚시터, 예, 여기 물양장, 축제장, 꼴값 축제. 예, 그러면은 조금 더 확대를 시켜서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땅은 육십 평, 일반 주거지역 육십 평, 옆에는 신창 일, 이 마을회관, 장항읍 신창 일, 이 마을회관 바로 옆에. 아, 여기 마을회관 가면 뜨끈뜨끈합니다. 아, 뜨끈뜨끈하고 거기 소주, 맥주, 밥, 고기 냉장고에 천지입니다. 여기 요새는 옛날 같지 않습니다. 에, 그러면은 이제 동영상을 보면서, 동영상이 어디 있냐? 에, 동영상을 보면서, 에, 바로 이 땅, 펜스 쳐놓은 땅 육십 평, 건축허가 서른여섯 평, 이 차선 도로 옆, 이 차선 도로 옆, 빨간 황토 땅.
여기가 장항읍 신창리 신창 일, 이 신창 일, 이 마을회관, 신창 일, 이 다목적 마을회관. 예, 안, 내가 안 들어가 봐서 모릅니다. 좌우지가 요즘 예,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서천군 장항읍 신창리 일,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육십 평 건축허가, 아, 건축허가 평수가 딱 맞는 평수. 이렇게 해서 끝까지 구경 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